올바른 전기 안전 수칙 모두 함께 지켜야 합니다. 멀티탭과 콘센트는 먼지가 쌓이지 않게 관리하고 문어발식 사용은 절대 주의해주세요. 플러그 사용 시에는 반드시 끝까지 꽂아야 하며 뽑을 때에는 선을 당기는 게 아닌 머리 부분을 잡고 당겨야 합니다. 손이 젖었을 땐 플러그와 콘센트 사용을 금하고 욕실 콘센트엔 방수 커버를 씌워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TV, 냉장고, 에어컨과 같이 용량이 큰 가전기기는 단독 콘센트를 사용하시고 차단기가 있는 분전함 주변은 안전하게 관리해주세요. 전기 작업이 필요한 산업 현장에서는 작업 전 전원을 차단하시고 적정 보호구를 착용해 안전에 유의해주세요. 올바른 전기 사용을 위한 5가지 안전수칙. 기본 수칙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나와 가족의 안전이 지켜집니다.